인간을 보여주는 작품. 개봉 연기된 이유 알려줘 부정적 평가도. 독재자 캐릭터의 트럼프 연상. 로버트 패틴슨 연기엔 좋은 평가. 서울 등호 연합뉴스, 오보람 기자 등호 최근 영국 런던 시사회와 베를린 국제영화제를 통해 연이어 공개된 봉준호 감독의 신작 미키 17에 대해 해외 언론이 호평을 16일 영화평가 사이트 메타크리틱에 따르면 미키 17은 100점 만점에 74점의 평론가 점수를 기록해 미국과 영국 등 해외 매체의 평론가 15명이 매긴 점수의 평균치를 낸 것으로 이 가운데 10명은 긍정적 75 100점, 5명은 중립적 40 74점 반응을 내놨으며 현재까지 부정적 0 39점 인 평가를 한 미키 17은 봉 감독의 기생충 2019으로 칸 국제영화제 황금종려상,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 작품상 등을 휩쓴 만에 선보인 신작으로 제작 확정과 동시에 전 세계 영화계의 주목을 한 몸에 받았다. 미국 작가 에드워드 애슈턴의 소설 미키 7이 원작인 이 작품은 얼음으로 덮인 우주 행성 개척에 투입돼 위험한 임무를 맡고 죽음을 반복하는 복제인간 미키, 로버트 패틴슨 분의 여정을 그리 17번째 미키가 죽지 않은 상태에서 18번째 미키를 맞닥뜨리면서 이야기가 본격 전개된다. 영국 매체 인디펜던트는 메타크리틱을 통해 미키 17의 만점인 100점을 매기고 노동계급을 위한 SF이자 한 남자가 자신이 행복해져도 괜찮다는 사실을 배워가는 이야기, 또 할리우드 스튜디오들이 빠르게 공화당 정권에 굴복하는 가운데 냉혹하면서도 묘하게 삶을 긍정하는 반 자본주의 SF 영화라며 미키 17은 마지막으로 정치적 압박의 문턱을 넘는 정직한 예술 작품 중 하나가 될 수 있다고 91점을 준 미국 영화 매체 인디와이어는 미키 17이 설국열차 2013와 옥자 2017의 장점을 합친 작품이라며 봉 감독이 현재까지 내놓은 영어 영화 중 가장 뛰어난 작품이라고. 인디와이어는 단순히 봉준호가 자본주의를 증오한다는 걸 보여주는 또 하나의 걸작이 아니다라며 봉준호가 얼마나 인간을 사랑하는지 보여주는 첫 번째 영화라고 강조해. 영국 영화 매체 스크린 데일리는 봉준호의 가장 암울한 사회 비판 영화라고 평하며 70점을 그러나 기생충과 비교하면 기대 이하라는 반응도 나온다. 영국 일간 가디언은 미키 17은 시각적으로 화려하며 강렬한 감정적 순간과 공포 요소가 포함돼 있다면서도 하지만 이는 초반부에서 가장 두드러지고 이후 이야기가 감정적으로 전개되면서 힘이 빠진. 이 매체는 미키 17에 다소 낮은 60점을 줬다.
같은 점수를 매긴 미국 연예매체 할리우드 리포터는 봉준호의 전작들처럼 과감한 전개를 이어가지만 아쉽게도 주제적 일관성이 모호하다며 어딘가 가벼운 느낌을 준 아마도 이 영화의 개봉 일정이 1년 동안 계속 연기된 이유를 설명해줄지도 모른다고 다소 박한 평가를 내놨다. 50점을 매긴 미국 연예매체 버라이어티는 안타깝게도 봉준호의 비전이 가장 잘 작동하는 영역의 영화는 아니다라며 조잡하고 시끄러우며 설교조로 흐른다고 지적했. 영국 BBC 방송 역시 봉준호 감독의 작품으로서는 심각하게 실망스러운 영화라며 현재까지 매체 중 가장 낮은 40점. BBC는 어떤 접근 방식을 취하고 싶은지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서 개봉이 계속 지연된 이유일 수 있다고 했다. 마크 러팔로가 연기한 독재자 마샬 캐릭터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떠오르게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지만 연기 방식과 묘사가 지나치게 노골적이라는 평가도 있다. 할리우드 리포터는 마샬의 얼굴에 새겨진 트럼프식 냉소적 표정이나 순진한 개척민들이 쓰고 있는 붉은 야구 모자는 메시지를 너무 뻔하게 드러낸다. 버라이어티는 봉준호는 아마도 우리 현실이 그보다 덜 우스꽝스럽지 않다고 주장할 수도 있겠지만 마샬을 보는 건 너무 피곤하게 느껴진다고. 주인공 미키 역의 패틴슨의 연기는 대체로 좋은 평가를 받는 분위기. 인디와이어는 패틴슨 커리어 중 최고의 연기라며 카리스마를 억제한 채 온갖 괴짜 캐릭터를 탐구하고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대사를 전달한다고 칭찬. 할리우드 리포터는 패틴슨은 미키 17과 미키 18을 완전히 다른 캐릭터로 만들어냈다며 두 캐릭터가 서로를 죽이려 하는 장면이 영화에서 가장 극적인 긴장감을 만들어낸다고.